오빠, 오빠, 그것만 하면 돼. 그럼 엄청 좋아. 한 번만 해봐. 한 번만 해주세요. 한 번만 해주세요. 해주세요, 빨리.
오빠 소리 듣는 게 좋니?
응, 오빠 해야지.
왜 좋아?
내가 사주지 마. 그래서 골랐어.
뽀뽀해줘. 이뻐?
응.
동생 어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?
얼굴.
얼굴? 방구 냄새 어때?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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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시연이가 알아듣는 것 같아?
오빠.
응?
응.
시연이가 어떻게 알아듣는 것 같아? 응? 오빠 하는 것 같아?
응.
응? 으아!